매주 전국대회 돌아다니면서 막 준자강 뛰고 자강대 뛰고 하면서 퍼포먼스 보여주니까 예, 결국 컨텐츠 중에 하나니까.
맞아. 유튜브도 나오고. 그렇죠. 15점 바뀌면, 아, 나 아까 생각한 게 15점 바뀌면 진짜 복귀할 만한데?
맞아.
1년에 나도 20억?
예.
아. <laughs> 네, 보고 계시죠? 저 복귀합니다.
이건 제가 글을 쓴 게 있는데 15점을 진행을 했어요, BWF에서. 그래서 진짜로 시간이 얼마나 줄까라고 해서 경기 시간은 반절 이상이 줄었거든요.
음.
근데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용대 선수 그 베이징 때부터 어떻게 보면 스타가 됐잖아요. 스타가 된 이후에 되게 생활체육인들하고 많이 교류가 있지 않았어요?
아니요. 저는 없었어요.
그래요?
그때는. 왜냐면 시합이 너무 많잖아요. 배드민턴.
아, 예.
맨날 태릉에 있고 시합만 돌아다녔어요.
아, 그때는 선수촌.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 감독님께서 노출 안 시켰어요.
음,
예, 너 운동 더 해야 된다. 뭐 방송 출연 이런 것도 아예 안 하고.
별로 안 좋아하시는 화보 찍고 막.
예.
예, 기타 들고 막 그거 있잖아요.
아, 그건 삼성에서 <laughs> 찍으라고 해서 찍은 거.
<laughs>
그러니까 이게 배드민턴이 발전시키려면 그 비슷한 종목을 따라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 테니스 하셨으니까 테니스, 뭐 골프 개인 종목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지금까지 그래서 발전이 조금 더뎠던 것 같은데 이제는 진짜 안세영 선수가 이제 이런 계약금들이 나는 뉴스에 나서 더 커져야 된다고 봐요.
맞아요. 좀
왜냐면 사람들 그래야지 관심을 갖고 선수들 몸값이 뛰고 이게 이상한 게 축구도 뭐 매덕 받았다고 그러면 물론 숫자지만 기업들에서도 어 뭐야 배드민턴 뭐야 가치가 있어지나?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 정도 가치가 있구나. 그렇죠. 우리도.
이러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이런 것들이 안세영 선수가 오히려 진짜 계속 많이 받고 또 다른 선수도 엄청 받고 이러면서 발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죠. 이만큼으로 돌아온다는 걸 이제 기업들이 알아야 이제 다른 기업도 이제 어? 가치가 있네 하면서 이제 배드민턴 시장에 이제 눈독을 들이는 거죠, 이제 기업들이.
아, 그렇죠. 맞아요. 아, 그리고 우리는 또 이제 투어 스포츠여가지고 국제대회가 이제 전부 다 이제 올클들이 다 나가잖아요. 그리고 일단 시간이 없고.
네.
아, 두 분은 그러면 어떤 종목을 약간 벤치마킹을 하면 뭐 좀 발전을 할 것 같으세요?
저는 단계적으로 봐야 되는데 일단은 배구를 좀 따라하고
먼저. 네.
음,
그다음 배구 정도의 퀄리티가 되면 야구. 야구가 어쩔 수 없이 관람 문화가 엄청 잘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제가 선발전부터 정읍대회, 양구대회 다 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제 핸드폰에도 이용대 선수가 엄청 많고 저랑 사진도 찍었는데 초면이라고 하니까.
<laughs> 얼마나 많이 찍어주셨겠어.
<laughs> 아니요.
죄송합니다.
<laughs> 얼굴 빨개졌어.
그래서 가보면 관람 문화가 엄청 안 돼 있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뭐 결승전만 간다고 치더라도 한 5시간 예상을 하고 가거든요. 단식부터 해가지고 복식 3개, 5종목을 다 봐야 되는데 문제는 주변에 내가 요기를 할 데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심지어 이게 국내 대회뿐만 아니고 코리아 오픈도 그래요.
그치. 음,
코리아 오픈도 저 목포 갔을 때 여기 배민 되나?
너무 외딴 데다.
<laughs> 그치.
<laughs> 근데 심지어 배민 뜨는 집이 몇 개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탈하게 되더라고요. 자꾸 밥 먹으러 나갔는데 귀찮으니까 안 돌아가.
음,
그냥 집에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꾸. 그러니까 관람 문화가 조금 더 있어져야 거기서 즐길 만한 요소들이 있어야 경기장에 남아있고 남아있으면서 저 선수 한 번이라도 더 보고 그렇게 되면서 조금씩 발전하게 될 것 같거든요.
음. 예, DB 리그를 하다가 또 끊겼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런 점들, 그런 리그를 활성화시키는 게 가장
맞아요.
음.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이제 정읍대에 가시다 보면 솔직히 막 복도에 돗자리 펴져 있고 거기서 선수들 몸 풀고 있고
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진짜 마음이 아프죠, 진짜로.
이런, 그치, 마음이 아프죠. 배드민턴을 이렇게 모르시는, 진짜 대회를 하면은 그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도 이런 환경인지는 전혀 예상도 못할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 모르실 거예요.
예, 진짜 열악하잖아요.
예, 실태가. 저 진짜 정읍대회 결승전 하는데 진짜 정나은 선수 저 진짜 복도에서 혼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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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신 거 <laughs> 진짜.
연습장도 없고. 그러니까 코트만 번지르하고 사람들 많이 없고.
예, 전영오픈 딱 입장하실 땐 진짜 와, 그런데 그런 분이 국내에서 이거 하고 계시니까 복도에서.
그러니까 그 선수로서도 얼마나 이게 몰입도가 떨어지겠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죠.
안세영도 복도에서 그러고 있을걸요?
형도 그렇게 해야죠.
아, 진짜 진짜 그러겠네요.
저도 그랬죠. 저는 일단은 방 같은 데를 알아봤어요. 그 귀빈실 같은 데서 저는 귀빈실 가서 몸 풀고 막 들어가고 그랬었거든요.
아,
그때는 좀 팬들이 좀 이렇게 오시잖아요.
네, 지금도 안세영 선수 온다 그러면 저번에 작년 전국체전 때도 안세영 선수 뛰니까 사람도 엄청 왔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좀 마케팅을 좀 우리 뭐 협회나 많은 분들이 신경 좀만 쓰면은 티켓 수입도 많이 일어날 테고 그런 홍보나 이런 것들을 잘 하면은 왠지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계속 더디는 게 너무 아쉬운 게 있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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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일단은 지역 연고 정착시키는 것도 중요하고, 지역 연고가 일단은 중요하고, 사실 요즘에 사실 좀 잘 나가는 게 그 자강조 선수들.
그러니까. 네. 음.
자강조 선수들 요즘에 좀 동호인들이 많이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맞아요. 그래요.
매주 전국대회 돌아다니면서 막 준자강 뛰고 자강조 뛰고 하면서 퍼포먼스 보여주니까, 예, 사실 수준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맞아. 유튜브도 나오고.
사실 배드민턴 제일 잘하는 사람 보려면은 BWF 보면 되거든요.
그죠.
근데 내 눈앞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사람 매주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사실 열광을 하거든요.
음.
아까 이제 배구랑 야구 얘기를 했는데 우리나라 프로 배구나 야구가 전 세계 1등이 아니거든요.
음.
근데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열광하는 이유가 역시나 이제 그냥 가까이서 보고 이제 보고 즐길 수 있는 메리트가 있으니까, 즉 결국 컨텐츠 중에 하나니까.
그쵸. 그렇죠. 그렇죠.
한데 배드민턴은 좀 경기 그 주최되는 시간도 그 시기도 좀 애매하기도 하고 좀 띄엄띄엄 변경되는 부분도 있고 장소도 막 띄엄띄엄 띄엄띄엄 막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맞아요.
음. 그렇죠. 일단은 지방만 돌아다니고 다 예산이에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옆에서 보니까 다 이게 숫자고 진짜 예산이 부족하니까 양구 왜냐면 거기서 이제 유치하려고 유치금을 주고 이러니까 그런 문제도 있고 이제 기업들이 일단은 들어와야죠.
맞아요. 맞아요. 정읍 막 이런 거. 음,
기업들이 있으면서 아까 지역 연고 말했듯이 지역 팬들이 생기고.
맞아요. 아까 예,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12년 만에 항상 스타가 나온다고 그런 속설이 있는데 또 안세영 선수가 또 나와줬어요.
네, 맞아요. 주기가 또 딱 들어맞듯이
그러니까 이게 그쵸, 뭐 방수현 선배님도 계시고 그다음 박주봉, 김동문, 이제 그다음에 네 그다음 세대가 이제 12년 또 통해서 왔고 또 이제 10 몇 년 지나니까 또 안세영 선수라는 또 걸출한 또 스타가 나와줬잖아요, 배드민턴계에.
거기에 이제 네, 예, 이용대 선수 네, 돌아서 스포츠 영웅이 등장을 했잖아요. 근데 그 영웅이 등장한 시기와 시대적 그 기조가 좀 한몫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용대 선수께서 베이징 금메달 딸 때랑 또 이전에 스포츠 스타들이 활동하던 때가 사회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음, 음.
그때는 이제 국민들이 많이 힘들고 그때 국민들한테 힘을 줬던 게 바로 스포츠였던 거죠.
아, 그쵸.
네,
뭐라 그럴까, 예전에 제 올림픽은 올림픽 우승하면 금메달 따면 와 정말 리스펙해주는 분위기였는데 요새는 올림픽도 사람들의 집중도나 이런 것들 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인 것 같고, 네, 그런 점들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진짜. 예, 예전에 막 국민들께서 막 박찬호나 박세리 막 새벽부터 보고 또 그리고 이제 이용대 선수 혼복 우승할 때도 그때는 사실 그때 언더독이셨거든요.
음, 그치.
거의 세계 랭킹 10위였는데 그때 1등 인도네시아 복식조 잡아내고 우승할 때 저 그런 거 보면서 와 막 하면서 막 국민들이 열광하고 그랬는데 그런 거 말고도 많이 보고 즐길 게 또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포츠에서 오는 감흥이 그때보다는 제가 볼 때 좀 덜하지 않나.
<laughs> 어. 음, 음. 아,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너무 진지하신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네.
혹시?
아, 저는
여기 너무 진지하게.
아, 네. 저는 배드민턴이 왜 이렇게 재밌고 그런데 인기가 많이 없을까?
네.
그러니까 생활체육은 진짜 수백만이 즐기고 하는 스포츠인데 왜 엘리트 스포츠 인기가 없을까를 정말 한 10여 년간 계속 생각을 해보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생각이 정리가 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치. 어. 오. 와, 그렇구나.
네, 좀 지금 좀 진지해졌는데 일단은 거대한 자본이나 기업이 항상 있어야 돼요.
앞으로 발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든든한 뒷배가 좀 있어줘야 되는데 일례로 제가 이제 예전에 고등학교 때부터 스타크래프트 리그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지금 이 스포츠판의 거의 시초와 같은.
저도 봤죠.
근데 그때 스타크래프트가 워낙에 영세한 종목이고 스폰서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때 대회 치를 때마다 거의 분기별로 치를 때마다 어디가 스폰서냐 되냐가 거의 화제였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엔 어디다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신한은행이 스폰서를 하겠다는 거예요.
음.
난리가 난 거죠. 오, 스타크래프트 드디어 메이저로 올라오는구나.
음.
그래서 실제로 신한은행이 스폰을 하고 나서부터 e스포츠판 자체가 커지고 발전하는 계기가 됐죠.
일단은 첫 번째는 방송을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래서 지금 유현상 회장님이랑 뭐 김동 회장님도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방송이 돼야지 이제 후원사가 되는 거니, 이제 유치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진짜 가능성이 있다 느꼈던 게 DB코리아 리그 하고 또 그리고 이제 예능에 라켓보이즈라고 해가지고 그 예능도 하시고, 예, 그다음 또 라켓 소년단이란 드라마도 까메오로 출연도 하시고 또 그런 주제로 나오기도 하고 어쨌든 여러 번 노출이 많이 되긴 했어요.
음. 네. 아, 그렇죠. 음. 아, 구려? 아, 그렇게 안 하는데.
근데 그 이후에 다시 또 조금 사그라들어서 아쉬운 건 있는데 그때 조금 가능성을 보긴 했어요.
음. 어.
생활체육에는 확실히 유입이 꾸준히 되는데 그런 외부적인 측면에서는 좀 팬덤이 형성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네.
우리한테 돈 주면 우리가 잘 만들어주고.
아, 그죠.
맞아요.
아니, 원더플레이에, 네, 원더플레이 진짜 돈을 많이 줘야 돼요.
이거는 진짜 동감합니다. 이거는. 네.
그리고 협회에서 원더플레이 좀 지지를 해줘야 돼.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더 커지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작은 게 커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또 이왕 또 계속 해왔던 사람들이 하면 더 잘할 거고.
맞아요. 진짜 재밌는 컨텐츠 더 찍을 수 있게 예산 부족하지 않게 팍팍 해주고.
네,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배드민턴 지금 너무 지루하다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런 또 사람들을 보게 재밌게 하려면 가장 좋은 점수제가 있어요? 요새 또 BWF에서 얘기 나오는 게, 예, 그 얘기 나오고 이제 곧 하잖아요.
15점, 15점. 15점 3세트, 15점 3게임, 3게임. 저는 개인적으로는 11점 5게임.
5게임.
저는 그게 제일.
음,
왜냐면은 선수들이 또 약간 보는 입장에서 맥 빠지는 경기가 뭐냐면 한 5점 차, 6점 차 벌어지면 포기를 해요.
음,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좀 맥이 빠지죠.
어,
근데 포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뒤를 확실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또 이게 안 된다 싶어서 또 그만 또 벌어지면 또 그만둬버린가.
음,
근데 그 기회가 세 게임이면은 너무 얼마 없으니까 5게임으로 늘리면은 조금 더 전략적으로 체력 안배도 확실히 해가면서 경기를 할 수 있지 않나.
음, 그렇죠. 아, 괜찮다. 15점보다 우리도 원더플레이를 한번 해보자.
네.
11점.
11점 5게임.
11점으로 하는데 그 인터벌 시간을 줄여야 돼.
네. 맞아요.
11점 하고 어차피 1분 쉬잖아요. 그때 돌아야 돼. <laughs> 알죠?
맞아요. 네.
인터벌 거의 없이.
그렇죠.
그것도 한 2세트 끝나면 그때 이제 광고 틀게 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마케팅도 하고 그런 아이디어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게임도 많아지면은 자연스럽게 중간 인터벌 때 광고를 넣을 시간도 많아지는 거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농구도 전반전, 후반전이었다가 4쿼터제로 바꾼 이유가 노출도 높이기 위해서.
예. 중간에 코치가 손 들어서 타임 요청할 수 있고 인터벌이 없는 거야.
네네네. 맞아요.
11점 하면 우리 또 그런 식으로 할 거야. 15점 하면 또 6점에 쉬어야 된다. 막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아예 쉬질 않게 하는 거야. 그냥 뭐 쉬고 싶을
그렇죠.
15점.
때
좀 긴박하게 돌아가는 거죠.
타임.
예, 타임 요청하고. 아, 저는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11점 하면서 바로 바꿔야 돼요.
5게임. 그렇죠.
약간 그 브레이크 없이 <laughs> 그냥 바꿔서 그냥 바로 시작, 또 시작.
맞아요.
그 대신 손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볼 때 시간도 완전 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2세트 끝나면 타임.
그럼 또 보는 맛도 생기고 줄어들면. 그렇죠.
그 한 1분, 2분 동안 코치랑 대화하고 4세트 되면 경기가 안 끝나.
네. 맞아요. 네.
마지막 세트가 있으니까 그때 또 타임 요청해가지고 서로 작전 짜는 시간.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룰을 계속 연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그러니까 먼저 틀을 먼저 정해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다 좋은 아이디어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보는 사람이 재밌어야 일단 이제 스폰서를 유치할 수 있고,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21.3 게임이 조금 지루하고 좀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게 이미 나왔으니까 분명히 변화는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네.
아, 무조건 변화해야 돼요. 특히 여자 복식 같은 경우는, 예, 보면은 선수도 내가 뒤에 전영오픈 갔다 왔잖아요.
또 할 말은 하셔야죠, 또. 네. 네.
뒤에 있으면 처음에는 와 하다가도 나중에 1시간 지나잖아요.
아, 그렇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스포츠는 무조건 보는 게 재밌게 만들어야 되고.
맞아요.
그래서 여자 복식도 11점 하잖아요. 이제 터져요. 박 터져요 이제.
아, 진짜 제가 볼 땐 네트플레이 막 하고 뭐 하고 할 것 같은데.
예, 장난 아니야.
예, 이제 뭐 그냥 그럼요.
이제 이슈가 되는 거야. 네트플레이 안에서 갑자기 생기기 시작하고 갑자기 막 몸 만들어가지고 스매시
맞아요, 맞아요. 예, 막 스매시 세지 한 방이 중요하니까 이제.
스매시 센 애들.
다 없어.
예, 예.
그냥 완점프 막 이만큼
완점프
그렇죠.
뛰는 애들 이제 나타나고 그러면 이제
예. 이제 우리나라에도 중국 선수 같은 선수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래요. 그 아리사 선수 나오는 거야.
예. 예, 그럼요.
우리도 그 원점프 뛰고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제 화제성이 되고 그러면서 된다니까.
그럼요. 음,
이제 근데 또 우리는 고민해야 되는 게 개인 스포츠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보게 하려면 어떻게 됐든 또 단체 한 2시간짜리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도 그것도 아이디어가 좀 필요하고.
맞아요. 결국에는 그 구장 안에 그 경기를 보러 온 관객들이나 분은 한 두세 시간 잡아놔야 뭔가 상품 가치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단체전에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근데 점수를 이렇게 만든다면은
여기서 이제 예상을 깨는 반전이 나오려면은 마지막 5경기는 좀 룰을 좀 단순화시켜야겠죠. 예를 들어서 11점 3게임 이런 식으로라도 좀 부담이 없게 노장들도 부담 없이 뛸 수 있게 좀 어깨에 예, 배드민턴만 잘 진짜 정말 체력전이 아니라
음. 배드민턴만 잘하면 할 수 있다. <laughs>
이용대 룰이다 이거.
어? 아니야. 내가 볼 때 15점 바뀌면, 아, 나 아까 생각한 게 15점 바뀌면 진짜 복귀할 만한데?
아 근데
음.
왜냐면 21점 3세트 너무 힘든데 15점 3세트면 2세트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총 3세트 30점만 내면 되는 거야.
길어봤자 30분이잖아.
예.
경기 뛰는.
또 복식이잖아. 내가 혼합 복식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예. 맞.
1년에 나도 20억?
예.
아. <laughs> 예, 보고 계시죠? 저 복귀합니다. <laughs> 자, 네, 단체전.
일단 네, 관중들에게 좀 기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예, 그런 단체전이 돼야 돼가지고 저는 마지막 다 2대 첫 번째는 이제 오더가 4경기까지만 나오는 거예요.
맞아, 이슈가 돼야 돼요. 음,
오더가 다 오더 4경기만 나오고 다섯 번째는 물음표.
음.
가지고 이제 종목만 정하는 거죠. 이제 단식이냐 복식이냐.
아, 그런 것도 재밌겠다. 아, 이건 너무 장난일 수도 있는데 에이스 결정전에서는 뽑는 거야.
그건 이제 네. 네. 그렇죠. 서로 간에 예.
뽑아가지고 단식할지 복식할지.
그건 뭐 아무도 현장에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뽑아가지고 몰라. 근데 복식이야.
2대2 됐을 때만 알아. 예.
2대 됐을 때만 뽑아.
예. 예.
단식 걸렸네? 그럼 단식 에이스가 나와.
네. 그렇죠. 나오는 거죠.
근데 복식이 나와? 복식 에이스가 나와야 되고.
예. 그,
근데 단식 선수가 만약에 복식도 잘해? 그럼 복식이 잘하는 선수랑 그러니까 그때 쓰는 거지. 누구 나올지.
그렇죠. 그러니까 틀을 바꾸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진용 선수가 또 단식으로 나와서 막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이용대 선수 깜짝 단식도 나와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배드민턴 물론 진지해야 되지만 이게 경기가 약간 장난으로 가면 안 되지만 어느 정도의 그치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물론 엔터테인먼트 쪽 요소가 있어야 돼요. 네.
왜냐면 그래야지만 사람이 재밌어서 보지. 솔직히 게임도 이렇게 될지 몰랐잖아요.
맞아요.
게임이 그냥 게임이라고 생각했지 지금은 완전 그냥 스포츠잖아요.
그럼요. 이렇게 판이 커질 줄 몰랐죠. 예.
이 스포츠라고 불릴 만큼 하는 건데.
그렇죠.
배드민턴이 프로화가 되려면 일단 팀들 간의 경쟁이 맞아야 되거든요.
음.
근데 현재 지금 실업팀들이 사실상 어쨌든 차이가 좀 있잖아요.
아, 그렇죠.
선수층의 두께도 그렇고 딱 진짜 단식 3명, 복식 2팀만 나오는 팀들도 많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한 명이 부상당해버리면 사실상 답이 없어요.
그렇지.
음.
근데 이렇게 됐는데 프로리그가 돌아간다? 잘 돌아갈 수 있을까? 부터가 걱정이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첫 번째는 우리가 말해야 될 게 경기 규칙이에요. 경기 방식과 이걸 잘 내놓으면 제가 볼 때는 좋은 기업이 나올 수 있고 방송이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2시간 이내로 줄여야 돼요. 단체전 같은 경우 축구도 무조건 예, 2시간이잖아.
그죠?
45분 하고 15분 쉬고 45분 하고 15분 쉬고 뭐 연장전 하면 더 할 수도 있겠지만 야구도 막 그런 것들 때문에 계속 줄이잖아요. 뭐
그렇죠.
그죠.
pitch clock 생기고 그렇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스포츠 좋아하니까.
이건 제가 글을 쓴 게 있는데 이번에 25년 되면서 15점으로 바뀌었잖아요.
음.
그러면서 멕시칸 리그랑 베네수엘라 두 개에서 15점을 진행을 했어요.
음.
BWF에서. 그래서 진짜로 시간이 얼마나 줄까라고 해서 각 전부 다 데이터 뽑아가지고 실제 줄었나 했는데 점수는 사실 6점 준 거잖아요. 근데 경기 시간은 반절 이상이 줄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단식도 남자 단식 끝나는데 한 15분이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
빨리 끝나고.
어, 너무 많이 줄어드는데.
네.
그럴까.
그러니까 이게 플레이가 바뀌는 거야. 점점 공격적으로, 점점 점점.
어,
그러니까 upset이 사실 없어요.
음.
없다고 하긴 그렇지만 랭킹 낮은 선수가 우연하게 이길 수 있는 게 15점이 오히려 확률이 더 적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어, 언더독의 반란이 이제
오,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힘 세고 스매시 세고 코스 공략 잘한 선수가 뒤에 어차피 나 체력 남으니까 내가 21점에 세팅을 해놨는데 15점 하니까 공격을 엄청 공격적으로 하고 랠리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없어지는구나.
근데 경기 시간은 반절 이상이 준다
그치.
음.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되면 뭔가 7종목으로 늘리고 단식 복식만 할 게 아니고 3대3
어, 오,
음.
중국리그 갔다 오셨잖아요. 그렇게 좀 요소들도 집어넣고 재밌는 요소들 넣으면 충분히 이거는 볼 수 있는 컨텐츠가 될 것 같다.
그쵸.
음,
고민되는 게 저도 리그를 돌아다니면 단체전을 많이 겪고 있어요. 그럼 전 말레이시아 리그도 가보고 인디아 리그도 가보고 인도네시아도 가보고.
맞아요. 퍼플리그 같은 것도 뛰시고 막 그러시니까.
근데 하다가 다 망했어요.
아,
진짜로.
왜 망했어요?
그게 다 그러니까 홍보성이었고 최대한 이것저것 다 해봐요. 말레이시아 리그는 뭘 해봤냐면 30분 게임을 해요.
시간제로?
시간제로 딱 해가지고 점수 딱 돼요.
시간제.
그러면 한 1분 남아요. 그때부터 B 해가지고 그때부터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아,
막 그런 식으로 해요.
어,
이번에 얼마 전에 갔던 그 인도네시아에서 했던 배드민턴 SL도 똑같은 거예요.
EXL.
시간제로 하니까 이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을 너무
음,
그죠.
끌고.
맞아요.
이기고 있으면 시간 끌잖아요, 이제.
예.
비매너나 좀 약간 그런 게 많으니까.
예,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인디아 리그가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게 제일 리그 같이 했던 것 같아요. 딱 15점, 15점, 15점 해가지고 혼합 단체전.
네.
혼합 단체전 해서 딱 2시간 안에 끝내고 마지막에 스매시 센 놈한테 상금 주고 <laughs> 그리고 오늘 베스트 플레이어한테 또 상금 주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 제일 좀 약간 깔끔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아, 약간 역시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가 UFC에서도 가장 잘 싸운 사람한테 이제 상금 주고 그런 게 있거든요.
예,
파이트 나이트.
맞아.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이 스매시 센 사람 뭐 이거는 좀 재밌겠는데요.
아, 맞아.
스매시 센 사람 줘야 되고 베스트 랠리 하나, 베스트 게임 하나 줘야 되고
음.
아,
뭐 그쵸?
그죠. 그런 식으로.
그럼 또 그것도 상금이 있으면 또 동기부여가 또 되겠네요.
아, 다 되죠.
선수들한테. 예.
돈 있으면 다 된다.
역시 문제는 예산이다.
<laughs>
그러니까 예산을 받으려면 좋은 게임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그 동호인 생활체육 리그 하는 것처럼 뭔가 종목에 조건들이 조금씩 걸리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단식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이건 무조건 고등학교 출신 선수가 하나 뛰어야 된다.
음,
그러니까 유소년 정책처럼.
음, 음,
그러면 실업팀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유소년 카드 하나를 갖고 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어쨌든 고졸 출신의 누군가를 제일 이제 찾겠죠. 근데 지금은 사실 이제 요런 케이스가 별로 없으니까 고등학교에서 워낙 레벨이 하이라고 아니면 그냥 다 대학 갔다 오세요. 약간 요런 분위기잖아요.
음,
뭐 이번에도 올해도 한 5% 정도 계약했더라고요.
실업팀으로 직행한 선수.
고등학교에서 직행한 선수가 한 5% 정도밖에 안 되는데.
흔한 경우가 아니라서.
그 프로축구에서도 있잖아요. 왜 앞에 뛰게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몇 분 이상 뛰게.
예. 몇 살 이상 언더.
맞아요, 맞아요. 예, 유스 무조건 뛰게 하고 U21인가 그거. 네,
맞아.
그렇게 하면서 어쨌든 간에 밑에 있는 선수들도 막 올라와줘야 사실 선수층이 두꺼워지고, 그러면서 이제 양질의 경기들이 나오고, 그럼 또 그걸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치.
근데 실업팀에서도 막 가끔 경기 보면 21대 3, 21대 5 막 이런 경기들이 나와요. 실업팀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사실 이건 어떻게 보면 선수층이 얇다는 소리잖아요. 약간 이런 게 많이 빨리빨리 없어져야 프로 리그를 보러 가는 재미도 있고, 어쨌든 야구는 꼴등에도 3할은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10번 가면 3번은 이긴단 말이에요. 근데 배드민턴은 이게 안 될 수 있어요. 현재 상황에서.
아, 그쵸. 솔직히 말하면 치는 거 재밌잖아요.
네, 너무 재밌죠.
보는 건 어때요?
저는 근데 조금 약간 이거는 많은
음,
번외.
공감하실지
<laughs>
음.
모르겠는데 보는 게 너무 더 재밌어요. 나는 그냥 완전 충격 먹었어요.
더?
제가 처음 본 거는 처음
아, 그래. 다 아니까 그런 거야. 이제 기술이나 이런 거를.
근데 심지어 배드민턴 입문한 지 1년 됐을 때였어요. 그때 한 게 전주 화산체육관에서 코리아 오픈이었나? 남자 복식 결승전이 고성현 신백철 선수와 김기정 김사랑조였고 저는 그때 그 국제 레벨 선수들을 실제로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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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보는 게 더 재밌구나.
어, TV로 볼 때는요.
TV로 볼 땐 사실 그렇게 와닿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
네, 맞아요.
좀 느려 보여요.
그래서 네, 카메라 앵글에 대한 그 다양한 시도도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느려 보이잖아요. 그치, 그치.
네, 근데 최근에 많이 시도하긴 하는데 그죠. EPL이 인기가 많아졌던 이유도 그 K리그가 근 몇 년간 그 꾸준한 성장을 겪어온 이유도 중계 기술을 도입해서 그 카메라 촬영 기법을 도입한 이후로 굉장히 많은 성장을 이뤘거든요. 그래서 배드민턴도 제가 볼 때 성장하려면 국제대회 BWF 쪽에서 그 촬영 기법이나 이런 걸 조금 더 연구를 해서 좀 만들어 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음, 음. 그러네. 진짜
네.
저도 조금 아쉬웠던 게 BWF 보면 거의 다 위에서 이제
그게 중요하다.
네, 맞아요.
내려다보는 거잖아요. 근데 드라이브 싸움 해보시면 알겠지만 사실 네트에서 안 뜨게 하는 게 기술이잖아요.
음.
이런 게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전혀 안 보여요.
BWF 중계에서는. 근데 이제 코치님이 그러더라고요. 그거 드라이브 1cm 낮추는데 1년 걸린다고.
아, 원플을 할 수 있잖아.
<laughs>
원플 그래서 낮추잖아요.
뭐 항상 낮추잖아.
드라이브 게임
저기 우리 배드민턴 우리 리그 만들어야겠다. 원플에서.
실제로 경기장 가서 보고 막 이러면 <laughs> 보면 선수들이 엄청 네트에 가깝게 드라이브 막 치고 이런 게 우와 우와 이런 탄성들이 자동으로 나오는데 BWF 공식 경기 이렇게 스포티비나 보면 위에서 쳐다보니까 그런 게 안 보이는 거죠.
그거 보면 진짜 여기서 이렇게 날아다니니까. 맞아.
그냥 넘기네.
그러니까 맞아요.
예.
그거 딱 그냥 넘기는 수준이야.
맞아요.
선수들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는지도 안
기술이
맞아요.
보이고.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뭐 커트 묶고 헤어핀도 막 스핀 이렇게 돌고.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직접 보면 재밌는 게
아, 장난
맞아요.
막 슬라이딩하고 막 이렇게 넘어가고 그런 거를 또 사람들이 희열을 느끼는 건데, 아, 가까이 찍으면 진짜 좋긴 하겠다.
아니죠. 예. 맞아요. 네.
진짜 두 분 확실히 말씀들을 잘하시니까 <laughs> 너무 재밌어요.
배드민턴을 꾸준히 또 봐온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아는 만큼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네.
저도 되게 지금까지 운동을 해와서 진지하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은데 제 마음과 두 분이 똑같으니까 이게 더 시너지가 나고
시너지가 납니다.
그렇죠. 예.
대화가 잘 통하는 거예요. 네, 앞으로 네, 아닙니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주 나와주시고 앞으로도 배드민턴 발전에 대해서 항상 좋은 생각 해주시고 목소리 내주세요.
네. 아, 그렇죠. 네.
뭐 이렇게 채널 있으시니까 거기서 내주시면 제가 구독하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팔로우하고.
네, 팔로우 해가지고 제가 응원할 테니까요.
네.
네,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